안녕하세요. 저는 육 개월 동안 몸무게 앞자리를 두 번 바꾼 다이어터이자 현재는 유지 중인 유지어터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키워드 버터 다이어트 이야기 해볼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버터는 지방이니까 살찌는 음식이지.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짜 버터 말고 진짜 버터는 지방을 태우는 스위치가 될 수 있어요. 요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보면 버터만 먹으면 살 빠진다는 말 정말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여기서 구십 퍼센트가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버터 다이어트 핵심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어떤 버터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체지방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지방을 먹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몸은 지방을 연료로 써야 대사가 깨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방을 많이 먹으라고 했다고 갑자기 올리브유를 들이붓거나 버터를 통째로 먹는 건 오히려 몸을 망치는 지름길이에요. 저도 다이어트 기간에 정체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제 대사를 다시 켜준 게 바로 버터 루틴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루틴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어떤 버터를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지, 부작용을 줄이는 안전한 방법. 이 세 가지만 하면 버터는 살찌는 음식이 아니라 지방을 태우는 연료로 바뀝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마트에 가면 버터 종류 정말 많죠. 처음엔 저도 너무 헷갈렸어요. 그중 다이어트나 장에 좋은 버터는 딱 두 가지 기준만 보시면 됩니다. 라벨에 이렇게 써있으면 합격이에요. 유크림 백 퍼센트 또는 유크림 젖산균 발효. 이 두 가지 외에 식물성 유지, 유화제, 향료, 합성 착향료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건 이미 가공 버터예요. 이런 버터들은 포화지방 밸런스가 깨져서 오히려 혈중 지질 수치에 부담을 주고 장염증이나 붓기, 피로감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먹어본 경험을 기준으로 추천드리는 네 가지 버터예요. 이즈니, 프랑스 에이오피 인증 발효 버터예요. 노르망디산 우유로 젖산균을 발효시켜 만든 진짜 프리미엄 버터죠. 풍미가 깊고 고소함이 강하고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장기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위가 약하신 분이나 커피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같이 먹기 좋아요. 프레지던, 발효향이 진하고 요리나 베이킹, 버터커피용으로도 좋아요. 데일리 버터로 추천드리고 낱개 포장되어 있어 휴대성이 좋아요. 짙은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 버터 본연의 맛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앵커, 뉴질랜드산 목초 버터예요.
다음은 앵커입니다.
가성비가 좋고 뒷맛이 깔끔하고 속이 편합니다.
뉴질랜드산 목초 버터. 가성비 최고의 뒷맛이 깔끔하고 속이 편합니다.
가격 부담이 적고 담백한 맛이 특징이에요.
음.
저탄 저염 입문자들에게 좋고 유제품에 예민하신 분들도 먹기 편해요. 기버터, 인도식 정제버터로 유당을 완전히 제거한 형태예요. 고온 조리에도 안전하고 장에 부담이 적어요. 속쓰림이나 더부룩함이 있으시거나 담낭 제거 이력자에게도 좋아요. 여기서 핵심은 비싼 버터보다는 내 위장이 편한 버터가 좋은 버터입니다. 같은 제품이라도 어떤 분은 편하고 어떤 분은 변비가 올 수도 있어요. 처음엔 오에서 십 그램만 테스트해 보세요. 속이 불편하면 양을 줄이거나 다른 브랜드로 바꿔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게 결국 내 몸에 맞는 지방을 찾는 과정이에요. 버터는 단순한 지방이 아니라 내 대사의 연료니깐요.
그럼 제가 정체기 때 직접 해본 루틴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침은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발효버터 한 덩이와 삶은 계란 한두 개를 같이 먹어요. 버터만 씹으면 속이 울렁거릴 수 있으니까 따뜻한 차나 달걀과 같이 드시면 좋아요. 점심은 계란 스크램블이에요. 버터 십 그램을 팬에 녹이고 달걀 두 개와 우유 한 스푼을 넣어 약불에서 천천히 저어 크리미하게 만들어요. 아보카도랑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최고. 저녁은 무리하지 않고 일반식에 버터를 같이 먹어요. 파로밥 반 공기, 연어 스테이크, 버터 야채구이. 연어는 중불에 버터를 녹인 후 레몬즙과 소금 한 꼬집만 더하면 돼요. 그 외에 양송이와 당근도 같이 볶아주면 좋겠죠? 연어 대신 두부나 스테이크로 바꿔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버터가 좋은 건 아닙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건강검진에서 엘디엘, 중성지방, 간 수치가 높게 나온 분. 두 번째, 담낭, 담석, 지방간을 진단받으신 분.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일반 버터 대신 기버터나 엠씨티 오일을 소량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탈모, 생리불순, 붓기, 피로감이 심하신 분. 호르몬 변화기 여성 같은 경우 갑작스러운 지방 증가가 된다면 에스트로겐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양을 천천히 늘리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저탄고지 시작 후 변비, 두근거림, 불면, 우울감이 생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증상이 시작이 된다면 단순한 적응기가 아니라 몸이 이 지방 대사를 버티지 못한다는 신호예요. 또한 가족 중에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 당뇨 경력이 있다면 포화지방 위주의 식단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버터는 살을 빼주는 약이 아니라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몸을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성분표가 깨끗한 천연, 발효, 목초 버터를 고르고 하루 십오에서 이십 그램, 내 몸 상태, 검진 수치, 호르몬 신호를 보면서 쓰셔야 돼요. 건강한 다이어트의 첫 단계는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내 몸이 이 지방을 쓸 수 있느냐를 아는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게 여러분의 몸이 깨어나는 루틴을 만드세요. 단 오 일만이라도 시도해보세요. 포만감이 늘고 불안이 줄고 체중이 천천히 내려간다면 그건 버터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제가 실제로 먹고 있는 제품과 구매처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둘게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